맨 앞자리에 앉은 남자. 경감이 문을 닫자마자 홈즈는 일어서서 외투를 입었다. 저 사람이 밖에서 활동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는데 사실 그건 틀림없는 말이기도 해. 그러니까 와트슨 자네는 잠시 동안 신문이나 읽고 있게나. 나는 나갔다 올 테니까. 홈즈가 나를 두고 나간 것은 오시가 지나서였는데 나는 그 뒤에 따분할 틈도 없었다. 한 시간도 되지 않아서 식료품 가게에서 커다란 상자를 들고 배달부가 찾아왔다. 그는 데리고 온 소년과 함께 상자를 열고서는 놀라서 보고 있는 내 눈앞에서 테이블 위에 아주 사치스럽지만 약간 식은 저녁 식사를 늘어놓기 시작했다. 차디찬 도요새 한 쌍에 꿩이 한 마리, 거위간으로 만든 파이, 게다가 거미줄이 붙은 낡은 술이 몇 병 곁들여져 있었다. 사와는 이 맛있는 음식을 차려놓고는 마치 아라비안 나이트의 마신처럼 사라져버렸다. 구시 조금 전에 홈즈가 생기애찬 모습으로 돌아왔다. 엄숙한 얼굴을 하고 있었으나 나는 그의 눈빛을 보고 그의 짐작이 빗나가지 않았다는 것을 느꼈다. 홈즈는 두 손을 비비면서 말했다. 아, 밤참을 차려놓고 갔군. 누가 오는가? 다섯 사람 분을 차려놓고 가버렸다네. 응, 두세 사람 올지도 모르네. 세인트 사이먼경은 벌써 와 있으리라고 생각했네만. 아, 계단에서 들려오는 발소리는 아무래도 사이먼경 같군. 곧이어 들어온 사람은 틀림없이 사이먼경이었다. 그는 코안경을 한결 더 힘차게 흔들어대며 귀족적인 얼굴에 어리둥절한 표정을 띠고 있었다. 홈즈가 물었다. 심부름꾼이 찾아갔던가요? 그렇소. 편지를 보고 실은 매우 놀랐습니다. 그 이야기는 확실한 증거가 있는 이야기겠지요? 완벽한 증거가 있습니다. 세인트 사이먼경은 의자에 깊숙이 앉아 이마에 손을 대었다. 우리 아버님은 뭐라고 하실까? 자식이 이 같은 수모를 받은 것을 아시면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건이지요. 수모라고 생각할 것까지는 없습니다. 그거야 당신은 입장이 다르니까. 뭐 꼭 그렇다고 할 수 없지요. 부인의 갑작스런 행동은 경에게는 물론 충격적인 일이겠지만 그와 같은 경우에는 달리 방법이 없었다고 생각됩니다. 부인은 어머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이렇게 절박한 일을 당했을 때 의논할 상대가 없었던 겁니다. 세인트 사이먼경은 말했다. 아니, 수모입니다. 이건 분명한 수모입니다. 부인께서는 젊은 몸으로 매우 어려운 입장에 놓여졌으니 이해를 해주셔야 합니다. 아니, 누가 이해를 한단 말이오. 난 정말로 화를 내고 있는 거요. 이렇게 심한 수모를 당했으니. 홈즈가 말했다. 초인종이 울린 것 같습니다. 아, 계단에 발소리가 들립니다. 사이먼경, 제 입으로 관대하게 해주시도록 부탁드려도 소용이 없는 것 같으니 제가 초대한 손님을 만나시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겠는데요. 그리고는 문을 열고서 부인과 한 신사가 방으로 안내했다. 세인트 사이먼경, 프랭크 헤이 몰턴 부부를 소개하겠습니다.
부인 쪽은 이미 잘 아실 줄 압니다만. 방에 들어온 여성을 보더니 세인트 사이먼 경은 의자에서 펄쩍 뛰면서 외쳤다. 해티. 그리고 눈을 내리뜨고 한 손을 프로코트 가슴팍에 집어넣고 잠시 서 있었는데 아닌 게 아니라 참으로 자존심에 크게 상처를 입은 모양이었다. 몰턴 부인이 얼른 한 발자국 내디디며 손을 내밀었으나 그는 여전히 눈을 들어 올리려고 하지 않았다. 나는 이 아름다운 얼굴을 찬찬히 바라보았다. 틀림없이 그 로키 속에 들어있던 초상의 여인 도런양 아니 세인트 사이먼 경 부인이 틀림없지 않은가. 몰턴 부인은 사이먼 경에게 말했다. 화가 나셨군요, 로버트. 정말로 죄송하게 생각해요. 세인트 사이먼 경은 못마땅한 듯이 말했다. 변명 같은 건 그만두시오. 당신에게 몹쓸 짓을 했고 집을 나가기 전에 당신에게 설명드려야 한 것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어쩐지 걷잡을 수 없는 절망감에 빠져 있어서 이분 프랭크를 만난 뒤로는 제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저 자신도 모르게 되어버렸어요. 강단 앞에서 기절하지 않은 게 이상할 정도였어요. 홈즈가 물었다. 몰턴 부인 사정을 말씀하시는 동안 저와 제 친구는 자리를 비우는 게 좋겠군요. 몰턴 씨라고 소개받은 남자가 나섰다. 이번 일에는 저희들이 너무 비밀을 지킨 탓도 있습니다. 저로서도 전 유럽이나 미국 사람들에게 진상을 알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몸집은 작아도 야무지게 생긴 남자가 깨끗이 면도를 한 얼굴로 날카롭고 재빠른 어조로 말했다. 몰턴 부인이 말했다. 그럼 저부터 말씀드리죠. 이분 프랭크와 저는 천팔백팔십사 년 로키 산맥에 가까운 아버지의 광산에서 만났어요. 그리고 결혼을 약속했어요. 그러는 사이에 아버지는 노다지를 캐게 되어 졸부자가 되었지만 프랭크의 광산 사정은 계속 악화되어 가기만 하다가 나중에는 폐광하게 되어버렸지요. 아버지는 계속 부자가 되고 프랭크는 더욱 가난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아버지는 약혼을 취소시키려고 저를 샌프란시스코로 데려갔어요. 하지만 프랭크는 단념하지 않았어요. 저의 뒤를 쫓아와서는 아버지 모르게 저를 만났어요. 아버지가 아시면 몹시 노하실 것이 뻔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모든 것을 우리끼리만 결정했어요. 프랭크는 다시 사업을 일으켜서 아버지와 견줄 만한 부자가 된 후에 다시 저에게 돌아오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까지나 기다리며 프랭크가 살아있는 한 다른 사람과 결혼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지요. 그러자 프랭크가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결혼하기로 합시다. 그러면 당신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고 믿을 수 있소. 그 대신 돌아올 때까지는 결코 당신 남편이라고 나서지 않겠소. 그래서 프랭크와 전 재빨리 서둘러 목사님께 찾아가 바로 그 자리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프랭크는 사업을 일으키러 가고 저는 아버지에게로 돌아간 겁니다.
그 뒤 풍문으로 프랭크가 몬태나주에 있었고 다음에는 애리조나주의 광산에 또 그 다음에는 뉴멕시코주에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그 뒤 아파치 인디언이 광산 마을을 습격하여 백인들을 살해했다는 기사가 신문에 나왔는데 피살자 명단에 프랭크의 이름도 있었습니다. 저는 정신을 잃고 몇 달 동안 자리에 누워버렸지요. 아버지는 폐병으로 생각하셨는지 샌프란시스코의 의사들을 차례로 불러들였지요. 한 해가 지나도 프랭크의 소식은 한마디도 없었으므로 저는 프랭크가 정말로 죽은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무렵 세인트 사이먼 경께서 샌프란시스코에 오시게 되었고 저희 가족도 런던에 가게 되고 해서 세인트 사이먼 경과 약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대단히 기뻐하셨지만 마음을 프랭크에게 쏟은 저는 다른 어떤 사람에게도 다시는 마음을 쏟지 못할 것으로 언제나 생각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물론 세인트 사이먼 경과 결혼한 이상 아내로서 해야 할 의무는 다할 생각이었어요. 경과 함께 강단에 나갔을 때 되도록 좋은 아내가 될 작정이었지요. 그렇지만 강단의 난간까지 갔을 때 문득 돌아보니 맨 앞줄자리에 프랭크가 서서 물끄러미 저를 쳐다보고 있지 않겠어요. 저는 처음엔 유령을 보지 않았나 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돌아보니 역시 같은 곳에서 무엇인가를 묻는 눈초리로 저를 바라보고 있는 거였지요. 저는 용하게 쓰러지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눈앞이 빙빙 돌며 목사님 목소리는 마치 벌소리처럼 귓전에 울릴 뿐이었어요. 전 어찌할 바를 몰랐죠. 결혼식을 중지해달라고 교회에서 소란이라도 피워야 하는 걸까요? 또다시 프랭크를 바라보니 제 생각을 눈치챈 모양인지 입에 손을 대고 가만히 있으라는 손짓을 하더군요. 그리고는 종이쪽지에 무엇인가를 쓰고 있는 것 같아서 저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고 생각했지요. 식이 끝나 프랭크 앞에 지날 때 일부러 꽃다발을 떨어뜨리니까 프랭크는 꽃다발을 집어 돌려주면서 제 손 안에 쪽지를 살그머니 밀어 넣었어요. 연락이 있으면 오라고 단 한 줄이 적혀 있더군요. 물론 저는 이렇게 된 바에야 누구보다도 프랭크를 따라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 모든 것을 프랭크 말대로 하리라고 결심했지요. 집에 돌아와 하녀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 하녀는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부터 프랭크를 알고 있었고 늘 우리 편을 들어주었지요. 저는 하녀에게 비밀을 지키도록 하고 제 소지품을 모아놓고 망토를 달라고 했습니다. 세인트 사이먼경에게 모든 사정을 설명해야 한다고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만 사이먼경의 어머니나 신분이 높으신 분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생각만 해도 무서웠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대로 도망치고 나중에 설명하기로 마음을 정했지요. 파티석상에 앉은 십 분 뒤에 길 건너편에 프랭크가 있는 것이 창 너머로 보이더군요. 프랭크는 저에게 눈짓을 하고서 공원으로 들어갔어요. 저는 가만히 빠져나와 준비를 하고서 프랭크의 뒤를 쫓아갔지요. 그때 모르는 여자가 다가와 세인트 사이먼에 관한 넋두리를 하더군요. 별로 흥미를 가지고 듣지는 않았지만 그 여자 이야기로는 사이먼 경에게도 결혼 전에 비밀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간신히 그 여자를 뿌리치고 곧 프랭크를 따라갔지요.
둘이서 영업용 마차를 타고 고등광장에 있는 프랭크의 하숙집에 갔는데 그거야말로 오랜 세월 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날이었답니다. 프랭크는 아파치족의 포로가 되었다가 탈출하여 샌프란시스코로 가서 제가 프랭크가 죽은 것으로 단념하고 영국에 건너간 것을 알고서는 바로 제 뒤를 쫓아 영국에 와서 그 결혼식 날 아침 겨우 저를 만났던 거예요. 프랭크 몰턴이 그 뒤를 이어서 말했다. 신문에서 해티의 결혼식 기사를 보았죠. 교회 이름은 나와 있었지만 집 주소는 나와 있지 않아서 곧바로 교회로 찾아갔지요. 몰턴 부인이 다시 말했다. 그리고 둘이서 앞일을 의논했어요. 프랭크는 모든 것을 밝히자고 했지만 저는 이번 일이 몹시 창피해서 이대로 자취를 감추어 다시는 세인트 사이먼경을 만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아버지에게만은 간단한 편지를 써보내서 무사하다는 걸 알리고 싶었지만 파티에서 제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신분이 높은 신사와 부인들 생각을 하니까 그저 무서운 생각만 들더군요. 그래서 프랭크가 신보 같은 것들을 모아서 아무도 모르는 장소로 버리러 갔지요. 홈즈 씨가 어떻게 제가 있는 장소를 아셨는지는 몰라도 오늘 저녁 때 찾아오셔서 제 생각이 잘못되고 프랭크 생각이 옳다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더군요. 그렇지 않았으면 내일 파리로 떠났을 거예요. 더군다나 홈즈 씨는 세인트 사이먼 경과 저희들만 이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겠다고 하시기에 얼른 이쪽으로 찾아온 거예요. 로버트, 이제 모든 걸 말씀드렸어요. 걱정을 끼쳐 죄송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만 부디 저를 나무라지는 말아주세요. 세인트 사이먼 경은 준엄한 태도를 조금도 흐트러뜨리지 않고 이마를 좁힌 채 입을 꼭 다물고 이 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가 이야기가 끝나자 냉정하게 말했다. 실례지만 나는 은밀한 개인적 얘기를 이처럼 남들이 있는 자리에서 해본 적이 없소. 그러면 용서해 주시지 않는군요. 작별의 악수도 해주시지 않나요? 아니 하고 말고. 원한다면. 경은 손을 내밀어 몰턴 부인이 내민 손을 쌀쌀하게 쥐었다. 홈즈가 끼어들었다. 저로서도 화해의 뜻으로 함께 식사를 하셨으면 하는데요. 사이먼 경이 대답했다. 그건 좀 무리입니다. 이번 일은 내가 말없이 물러가겠소. 남의 잔치판에 낄 생각은 없소. 용서해 주신다면 자리를 떠나고 싶습니다. 그리고는 우리들 모두에게 고개를 약간 숙이고서 천천히 방을 나갔다. 홈즈가 말했다. 그렇다면 두 분만이라도 남아주시겠지요? 몰턴 씨, 미국 분과 만나는 건 대단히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미국과 영국이 형제국으로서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고 믿고 있기 때문이요. 우리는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식사를 했다. 손님이 돌아간 뒤에 홈즈가 말했다.
이 사건의 재미는 얼른 보기에는 해결이 불가능할 것 같았던 것이 아주 쉽게 풀려나갔던 점에 있었네. 몰턴 부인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만큼 자연스러운 결말도 없다고 생각되지만 경시청의 레스트 레이드 경감 등은 결말만 보면 이보다 더 싱거운 일은 없게 되겠지. 그렇다면 자네는 조금도 망설임 없이 이 사건을 해결했단 말인가? 처음부터 두 가지 사실은 확실하게 알고 있었네. 신부가 기꺼이 결혼식을 맞이한 사실과 식장에서 돌아가는 잠깐 사이에 결혼을 후회하기 시작한 사실 말이야. 분명히 신부의 마음을 변하게 한 무슨 일이 아침에 생긴 거지. 그 일이 무슨 일일까? 집을 나가 줄곧 신랑과 함께 있었으니까 누구와 이야기했다고는 생각되지 않네. 그렇다면 누굴 만난 걸까? 만일 그렇다면 그건 미국에서 온 사람임이 틀림이 없을 것이네. 신부는 최근에 영국에서 막 왔으니까 영국 남자 중에 신부에게 인생의 방향을 변하게 할 정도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있다고는 생각할 수 없었네. 이렇게 추리해 나가면 신부는 그날 어떤 미국인과 만났다는 결론이 쉽게 나오지. 그럼 그 미국인은 누구이며 또 어떻게 해서 그런 강한 영향력을 신부에게 끼칠 수 있었을까? 애인일지도 모르며 또 남편일지도 모르지. 내가 듣건대 신부는 처녀 시절을 거친 환경 속에서 보냈다고 했네. 나는 여기까지 추정을 한 뒤에 세인트 사이먼 경의 이야기를 들었네. 그가 한 이야기에서 교회의 맨 앞줄에 앉아 있었던 남자, 신부 태도에 느닷없는 변화, 편지를 전하기 위해 흔히들 떨어뜨리는 꽃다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부가 광산을 가로채다 라는 광산 용어를 사용한 것 등등을 듣고 있는 사이에 사건의 줄거리가 뚜렷하게 떠오르더군. 그렇다면 신부는 남자와 함께 도망을 쳤다는 얘긴데 그 남자는 신부의 애인이나 본 남편일 거야. 아니, 아마 본 남편으로 생각하는 게 들어맞을 거라고 추리했었네. 그렇다 손 치더라도 어떻게 두 사람을 찾아냈지? 레스트레이드가 연못에서 주운 신부 옷에서 발견한 편지는 플로라 밀러가 쓴 것이 아니라 그 남자가 보낸 거야. 마침 남자 이름이 프랭크 헤이 몰턴이어서 머리 글자가 F, H, M 이기 때문에 레스트레이드가 착각을 한 거지. 머리 글자도 중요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남자가 일주일 이내에 런던의 일류 호텔에서 계산을 치른 사실을 알게 된 거야. 어디서 일류라고 판단했나? 값이 일류였기 때문이지. 방값 팔 실링 세리주 한 잔에 팔 펜스라는 건 최고급 호텔이 아니면 있을 수 없거든. 이런 일류 호텔은 런던에 흔하지 않아. 노섬벌랜드가에서 두 번째 들어간 호텔에서 숙박부를 조사하여 프랭크 H. 몰턴이라는 미국 신사가 전날 숙박한 걸 알아냈지. 그 계산서를 보니 기재사항이 편지의 것과 똑같았네. 게다가 몰턴에게 온 편지는 고등광장 이백이십육 번지로 보내주기로 되어 있더군. 그곳에 가보니 다행히도 사이좋은 두 사람이 집에 있기에 아버지와 같은 충고를 하여 세상 사람들에게 특히 세인트 사이먼경에게 자신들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 어느 점으로 보아도 유리하다고 타일렀지. 그리고는 여기 와서 사이먼경과 만나라고 하고서 사이먼경에게도 이리로 오도록 했네. 그러나 결과는 재미가 적었어.
사이먼 경의 태도는 별로 관대하지 못했으니까 말이야. 홈즈는 웃으며 말했다. 하긴 당연하지. 약혼에서 결혼식까지 성가신 절차를 밟기까지 했는데 삼시간에 아내와 재산을 빼앗겼으니 자넨들 관대하게 굴 수는 없겠지. 우리는 세인트 사이먼 경을 탓하기에 앞서 그분에게 관대해야 했네. 그리고 절대로 그러한 처지에 빠질 것 같지 않은 우리의 운명에 감사해야지. 자네 의자를 바짝 당겨 내 바이올린을 집어주게. 아직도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단 하나의 문제는 오직 이 쓸쓸한 가을밤을 어떻게 지내느냐 하는 것뿐이니까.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끝.